제가 이제 소액으로 경매를 하라고 뭐 항상 얘기를 하고, 지금 오늘 탱크옥션만 보더라도 그냥 감정가 천만 원 아래? 감정가 천만 원 아래로만 할 것도 경매 기준으로 거의 한 팔백 개 정도 있고, 자, 공매를 봐볼까요? 공매 기준으로만 보더라도 오백구십 개 하면 지금 몇 개예요? 거의 한, 한 천오백 개 되나요? 예, 천사백 개, 천오백 개 정도 되죠. 그래서 얼마 전에도 이제 시세가 한 천만 원 넘는 거를 한 오백만 원 정도 반값으로 또 누군가는 낙찰을 받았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공무원, 아니, 공-, 그 부동산 경매를 시작한 지 진짜 얼마 안 됐거든요. 얼마 안 돼가지고 처음에 곧바로 하나 낙찰 받아서 지분 경매 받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잔금 치고 전자소송 하고 있고, 이것도 이제 시세가 한 천만 원은 넘어요. 시세 천만 원 넘는데 심지어 지방에 있는 물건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계속 뭐 피드백을 드리긴 하는데 처음에는 되게 좀 헷갈려 하셨거든요. 근데 제가 항상 하는 말이 뭐죠? 소액으로 꾸준히 행동해라. 제가 이제 이 얘기를 이제 항상 하죠. 그래서 이분께서도 계속 저하고 연락을 하고 뭐 이거는 어때요, 저거는 어때요 이러면서 뭐, 음, 이거는 이러, 이래서 한번 해봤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러면서 계속 저한테 뭐 물어보고 피드백 받고 또 입찰하고 뭐 패찰도 했습니다. 당연히 이분은 패찰도 하고 뭐 낙찰도 받고 이러면서 낙찰 받은 다음에 뭐 셀프 등기도 한번 해보고 그러면서 계속 하루하루 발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결혼하셔가지고 월 적금을 한 삼백만 원 정도 들고 있다고 하세요. 그래서 확실히 제가 항상 얘기하죠. 소득도 중요하지만은 소비가 중요하다. 그래서 확실히 이분 주거비 자체가 한 삼십만 원 들어간다 그랬나? 예, 빌라 살거든요. 그래서 주거비 자체가 비중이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그 소득 대비해서 저축도 많이 하고 있고, 그래서 제가 아, 확실히 뭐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잘 모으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열심히 해봐라 라고 해서 또 말씀을 드렸고, 또 이런 적금 든 걸로 또 낙찰을 받아서 이렇게 또 행동을 하시고 그러고 계시거든요. 근데 누군가는 그 얘기를 합니다. 예. 지방 부동산이 팔리나요? 심지어 몇, 몇백만 원짜리가? 예. 제가 이럴 때마다 뭐라고 하냐면요. 일단은 근거 있는 투자를 하시고 소액으로 한번 해보세요. 예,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은 특징이 뭐냐? 한 번에 몇 천만 원 벌려고 해요. 예. 제가 뭐라 그러죠? 소액으로 꾸준히 하라고 하죠. 이 소액이 백만 원 버는 거, 이백만 원 버는 거, 이런 거부터 시작인 거예요. 근데 다들 저한테 하는 말이, 아, 백, 이백 벌어서 언제 뭐 부자 돼요 이런 얘기 하시는데, 제가 오히려 뭐라고 하죠? 예, 한 달에 도대체 얼마나 벌길래, 예, 백만 원, 이백만 원을 그렇게 하찮게 보냐. 오히려 제가 반문을 합니다. 예, 본인의 뭐 직장인이면은 도어투도어 기준으로 어, 직장 생활하는 거, 뭐 사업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내가 뭐 갈아넣는 시간 대비해서 버는 돈, 이런 거를 비교해 보시면은 이렇게 부동산 투자 소액으로 해서 버는 돈이 얼마나 큰 돈인지를 아실 겁니다. 제가 항상 그러죠. 제발 소액으로 하시고 한 번에 많이 벌려고 하지 마시고, 그리고 뭐 단타도 중요하지만은 장기 보유로 할 수 있는 거 위주로 제발 좀 하셔라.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낙찰 받으신 거는 좀 단타 위주로 하셔야 되는 물건이어서 제가 이제 단타를 하라고 했지만은 장기 보유는 장기 보유 나름대로 계속 가이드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는 삼백만 원, 오백만 원으로 해외여행을 가고 뭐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어떻게 보면은 어 정말 그냥 단기적으로 잠깐 만족하는 거를 하는 반면에 누군가는 이렇게 경험을 계속 쌓고 있습니다. 그럼 누가 조금은 더 생산적인 활동을 하고 있는 걸까요? 예. 그러니까 뭐 가서 에스엔에스 올리는 게 뭐 잘못됐다? 뭐 이런 의도는 아니고요. 내가 조금은 더 하루하루 발전된 삶을 살고 싶다? 그러면 조금은 더 생산적인 방향으로 가는 게 맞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그래서 어떤 특정한 목적이 없는 거는 저는 안 하는 편이고요. 앞으로도 그렇게 저는 할 거예요. 계속 제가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천만 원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현금으로 낼 수 있는 거, 회사만 열심히 다니면 안 되는 이유, 이런 거 막 제 경험담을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 네. 유튜브 영상도 제가 지금 천 개나 올렸고, 그리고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거, 내 집 마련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한 달에 삼백만 원, 오백만 원 벌 수 있는 에어비앤비, 이런 것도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누군가는 행동을 하고 누군가는 행동을 안 하고, 그래 저거는 나랑 완전 다른 얘기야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저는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거는 계속 하, 하고 있어요. 유튜브도 계속 올리고, 블로그도 글을 계속 쓰고, 뭐 인스타도 하고, 투자도 하고, 뭐 원하시는 분 있으면은 일 대일로 계속 강의도 하고 피드백도 하고 있죠.
앞으로도 이렇게 계속 꾸준히 하는 모습 보여드릴 거고, 저 또한 계속 꾸준히 무언가를 하면서 자산이 상승하고 있다는 거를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이 얼마 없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얼마 없는 돈을 내가 어떻게 활용을 해서 조금은 더 나아진 삶을 살지 행동을 안 하는 그게 잘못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누군가는 삼백만 원, 오백만 원으로 돈을 벌고 있고, 누군가는 아무것도 안 되니까 그냥 하루하루 그냥 주어진 삶에 살자라고 생각을 하겠죠. 뭐 어떤 분이 조금은 더 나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는 다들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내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것만 하세요. 그러면은 조금이라도 발전을 하면은 저는 그것만으로도 정말 잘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제 유튜브도 많이 봐주시고 내 상황 내에서 할 수 있는 거 뭐든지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영상 내용 괜찮았으면요, 예, 구독이랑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